안 좋은 시인이 늘상 가까이 있죠.
네.
요게 해답입니다. 네. 차이죠.
그런데 있잖아요.
네.
우리 속가에서 그 천도식 하잖아요.
네.
정말 그 천도식을 해야 됩니까?
아, 그것은요.
네.
천도식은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건 이제 불성사주를 타고 나왔을 때. 이게 불성사주는 꼭 기독교를 믿으면 몸이 아프더라고요.
아, 네.
저는 이게 거짓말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상남북도, 충청남북도 이런 식으로 쭉 그 통계조사를 했어요.
네.
물론 지금 하는 이야기는 경향신문의 논문, 그 통계 논문을 발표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18년 전에 경향신문에 이렇게 발표가 됐었어요. 논문이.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조사에 의할 것 같으면은, 불성사주가, 기독교를 믿으면은 100이면 100명이 전부 아파요. 까닭없이.
그러니까 불교를 믿어야 될 사람이 기독교를 믿으면 아프다.
네, 네.
아, 네.
그건 통계조사로 이제 거의 100% 나왔고요. 예를 들자면 요거하고 똑같아요. 서울대 학생들을 이제 그 10년 거치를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한 1만여 명을 조사를 해봤는데, 해묘미, 돼지 해자와 토끼 묘자, 미, 양미자예요.
네.
돼지와 토끼와 양이 안 들어간 학생들이 없어요. 서울대 학생들 쳐놓고.
어,
년월일시에서.
아, 사주에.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연대를 보면은 연수대는 인오술이라고 해서 호랑이 인자, 마로자, 개술자. 이것이 안 들어간 학생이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국민대 같은 데를 보면요. 인, 호랑이 인자와 유, 당류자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 국민대 같은 데 조사해 보면은.
어이, 참.
예, 그래서, 아, 대학도 이렇게 년월일시에 그 12짐승으로 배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육십갑자가. 이렇게 달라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대학은, 예, 굉장히 그 많은 그 짐승들이 이렇게 겹쳐 있어요. 예, 그 정도 돼 있죠.
그러니까 벌써 그런 의학하고 타고나는 거와 동시에 그 자기의 그 운명이 다 소설책 같이 이렇게 딱 지어진 거 한 권씩 들고 나왔다 그 순서대로 살다 죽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까?
예, 운명은, 네, 운명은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후에 개발이 됩니까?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대목인데요.
네.
네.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단명살을 타고 났어요. 단명살이 뭐냐면은, 월과 일에서 원진살이 끼면은, 네, 그 단명을 합니다.
짧게.
근데 거의 내가 단명하지 않으면은 나보다 약한 사주 여자를 만나서 여자가 아프든가 수술을 받든가 여자가 불구가 되든가.
근데 그것도 열에 9명이 맞아요. 궁합을 보면은. 제가 왜 종교학 박사로서 철학 박사로서 지금 또 이제 한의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박사 논문 준비 중에 있는데 왜 이런 직업 아니어도 잘 살 수 있는 사람인데, 예.
글쎄요, 네.
그때 점쟁이 소리를 들어가면서까지 이걸 고집하느냐면은, 그래서 이제 제 자신은 이제 원진살이 있어서 까닭없이 아팠어요. 그래서 한국에 몇 호 안 되는 암 진단자로 기록돼 있어요.
아, 그래요?
의학계 제가.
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옛날에는 그 횟배라고 그랬어요.
네.
가다 네 방을 메고 정신 잃고 까무러치고 머리를 쥐어뜯고 거리에서 병원에 가서 예, 예.
배 아파서 저도 어려서 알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햇배. 예.
네. 그래서 횟배, 그때 이제 그렇게 아프면 모두 다 횟배라고 치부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종합대학병원에 입원을 하니까 암이래요. 위암. 그 다음에 장암. 그 다음에 이제 후두암. 예, 이렇게 기록이 돼 있는데, 그것을 이제, 야, 인생에 태어나서 내가 왜 이렇게 사느냐 이거야. 왜 태어난 대로 내가 사느냐 이거야. 운명을 바꿔보자 이거예요. 그렇게 쉽게 해서 나는 70밖에 못 살아 하면은 70밖에 못 사는 눈빛을 가져요.
눈빛이요.
아,
예. 그리고 거기에 맞춘 언어, 음식 씹는 거, 섭취, 소화량까지도 거기에 맞춰져요.
네.
그러니까 이거 150 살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150 산다. 이러니까 이제 언어도 힘이 써지고, 저 말하는 표정 보세요.
예.
완전 10대예요.
예, 애기 같아요.
예.
예, 죄송하지만.
예, 발음도 그렇고.
확실하고.
나는 150 산다 이거예요. 자신 있습니다.
예.
염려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맨날. 그래서 주위에서 갔잖아. <laughs> 갔잖아. 예, 그러니까 하루에 7, 8시간씩 그러는 거예요. 예?
오래 산다.
예. 자신 있습니다. 염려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신이시여, 주시여, 하나님이시여, 어?
예.
부처님이시여, 예수님이시여. 나는 150 자신 있습니다. 막 이러고 이제 막 생땀이 나고 입술에 힘이 들어가고.
예.
그러니까 이제 150 사는 눈빛으로 보게 돼요. 조금씩 그냥. 그러니까 이제 음식을 씹어도 난 150살 사람처럼 음식을 먹게 되죠.
아, 네.
마셔도 아주 자신 있게, 당당하게. 막말로 수십 분 물을 마셔도 병이 안 들 정도의 이제 체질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있잖아요.
네.
이제 이 얘기로 듣기로는 이제 우리 또 이 미천한 이 주부들은 항상 돈이 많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부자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쉽죠, 그것도요.
그런데 모두들 어떤 사람 얘기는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막 그러면 부자가 된다 그래요.
네. 네.
정말 됩니까?
근데 실제 얘기가요.
예.
나는 부자다, 부자다를 갖다가 하루에 10시간씩 두 달만 해보세요.
예.
새벽에 남산 올라가서 하든가 할 데가 없으면은.
2시간씩.
네.
예.
아, 집에서 하면 쫓겨나니까.
<laughs>
이사 가라 그러고. 예?
<laughs> 네네네.
전세금 따블 줄 테니까 이사 가라 그러니까.
새벽에 남산이나 공원 같은 데 가서 나는 부자다 부자다 하게 되면요.
<laughs> 네. 네.
부자가 될 수 있는 체질로 가요.
아, 네.
그랬습니까?
그거는 뭐 100%입니다.
그거 뭐 돈도 안 들고 그거 뭐 될 수 있네요.
네. 운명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나는 배고파야 하는 표정을 짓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죽겠어.
예, 죽겠어. 그냥 들어줘요. 그러니까 크게 얘기하면 쌍스럽다고 그래요. 어?
그렇죠.
가만 가만 얘기합니다. 가만 가만 얘기하니까 장도 가만 가만 움직여요.
아,
몸이 약해지죠. 그러니까 말을 해도요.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그럼 쌍스럽다 이거예요. 그럼 안 쌍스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시집 하나 갖다 놓고.
시집.
네, 외워요. 저처럼. 땅속 싸늘하게 그대는 누워있고 그 위에 깊이 눈은 쌓이고 아, 다시 없는 내 사랑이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외워가지고 막 하세요. 그럼 언어가 순화되잖아요. 쌍스럽지 않잖아요.
네.
예? 예를 들어서 고은 씨의 시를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아름다워요. 고은 씨의 시는. 여인 홀로 걷고 있었지. 긴 머리 바람에 날리며 아무 말 없이 고개 숙인 채 홀로 걷고 있었지. 사각 사각 모래밭 밟으며 여인 홀로 걷고 있었지. 아, 이런 시를 계속 외워보세요. 스스로가 시인이 되어버려요. 지식인이 되는 거예요. 어떤 이 품새가 나오고 아름다운. 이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 눈빛도 쌍스러운 사람 보면 엄한 눈이 되고 주책 없는 사람 나오면 훈계하는 눈이 돼버리고 운명적으로 보아줄 사람이 딱 보면은 운명으로 볼 수 있는 눈이 되는 거예요. 그 운명이 보일 수밖에요. 그렇잖아요? 전쟁터에 가보세요. 나는 안 죽는다 이거야. 어? 너희들 전쟁신이 다 보이는 거야. 거기서 쏘고 난 살아남아요.
아.
월남에서 그래서 살아남았잖아요. 유일하게.
자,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보면은, 안중 선생님이 그냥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이렇게 극과 극은 통한다고 정신병원에 있는 환자나 지금 안중 선생님 말씀하시는 투나 비슷하거든요.
예. 그게 운명 바꾸죠. 바꿔줄 수 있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차이점을 먼저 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겠는데요.
안 미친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제가 다른 질문을 가기 위해서 끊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아니죠. 근데요.
네.
죄송하지만 사실 이것이 완성되기 전에는 20년 동안은 이거예요.
아,
네. 근데 정신병원에 실려 갔다면 평생 못 나올 뻔했죠.
예, 네,
까미 끌릴 때처럼. 30년 동안에 갇힐 뻔했어요.
네,
까미와를 했으니까. 근데 다행히도 안 갔기 때문에 오늘날 성공한 거죠.
네. 그렇죠.
예.
자, 근데요, 사주팔자에 보면은 뭐 관상, 손금, 이름풀이, 뭐 족상, 별의별 거 다 보거든요.
네.
근데 그게 보는 데마다 또 틀리다고 뭐 주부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시면서 가급적이면 또 사람들은 기분 좋은 소리만 귀에 담기 좋아하는데 그게 원래 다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건요, 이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메소포타미아하고 인더스, 황하, 그 다음 이제 또 하나가 있죠. 그 나일강. 이제 그쪽에서 4대 그 문명권이, 예, 형성돼가지고 전 세계로 퍼지죠.
문명, 예.
근데 이 인도에 가면은 대략 이 수상, 점성술, 예, 유럽에서는 점성술이 아주 대단해요.
네. 그렇죠. 네.
가서 제 운명을 봤거든요.
네.
한 달 동안 보고 다녔는데, 그 7개국을. 근데 거의 90% 이상을 맞춰요. 그 왕실 심령학에서는. 점성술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그 astrolabe라고 해서 이렇게 구슬, 옥구슬 하나 놓고, 네.
네, 동그란 거, 네.
놓고 이제 보는데, 한문으로 제 안시성을 맞추더라고요.
아,
90 넘은 할머니가. 이 사람은 한문을 전혀 몰라요.
전 모르는 사람이네요.
예, 이렇게 써놓더라고요. 삐딱하게.
네.
안자를. 그때 하는 얘기가, 예, 장가를 두 번 갔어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고서 지금 이제 제 자식들 나이도 맞추고 숫자도 맞추고. 이거하고 똑같아요. 딱 보면 이제 삼남매시죠?
네. 어떻게 하셨어요?
예. 그 이제 집안 끌어나가셔야 되고, 예.
예, 아들이요.
이렇게 딱 나와요, 통계적으로.
얼굴이 그래요?
예. 그럼 이제 예, 그러고서 아래 장이 약하세요, 이분이.
또 기왕, 예.
예. 가스가 조금만 차면은 안 좋아요, 더부룩하니.
그건
예.
순 보면 지장했으니까 그건 말하지 말고요.
아, 저 결혼했어요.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마음 놓고 얘기하죠.
또 좀 봐주세요.
네. 그것도 이제 여자가 할까 말까 하는 걸 아주 강압적으로 해가지고 꼬린시킨 분이에요.
네, 5년 따로 다녔어요, 저.
네.
그랬어요?
네.
네. 저렇게 척 보고 알아요.
야, 대단하네.
이렇듯이 이제 그 점성학도 잘 보는 나라는 아주 정확하다.
네.
그 다음에 수상학도 마찬가지예요. 인도에 가서요, 8, 90 넘은 노인이나 할머니들한테 일부를 딱 주고서 손금을 봐달라고 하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네.
맞추는 것이.
일부래요.
예, 일불만 주시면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건 도시에서 하네요. 도시 여자분들은 영어를 잘하세요. 그 영국령이었기 때문에. 무슨 말씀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태국 있죠? 태국에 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부처점을 한번 보세요. 그건 뭐 아주 똑소리가 나요.
네.
부처점,
부처점.
부처님.
부처님점. 네. 그런 곳이 한 서너 곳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아시는 가루다 공항 있죠? 그 내리시자마자 한국인이 하는 그 점집이 있어요.
<laughs> 네.
그 징용 갔다가 이제
네.
거기서 사는 사람.
그쪽 사람인데, 네. 우리말을 전혀 못해요. 영어는 참 잘합니다. 무릎 꿇고 딱 앉아 절을 하고 이제 보니까 저한테 맞죠. 오히려 절을 해요. 전생이 누구였습니다 이거예요. 맞추는 거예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돌팔이들 이야기, 못 맞히는 사람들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고요. 일단 제대로 배우면은 정확하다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물론 이거 긍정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긍정도 부정도 안 되는 전 중도파예요, 항상.
네.
그러나 이 신비한 세계는 여전히 존재하더라.
있다. 예.
또 계속 내려오더라.
네.
내려가고 있다, 앞으로 미래로.
예.
예, 그 얘기만 그냥 하고 싶죠.
예.